어디까지 가나봐. 어디까지 가나봐. 자기야 어딨어? 와, 둘이랑 결혼해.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빠야. 야, 이거 한번 꽉 채워볼까? 꽉 채우면 뭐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님들? 자기들 딱 기다려! 자기들 내가 간다! 안녕 유튜브 재미들아, 오늘 할 게임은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 광고에서 맨날 나오는 게임들 있죠. 이 피 뽑아갖고서는 뭐 동전 떨어뜨리고 가난한 모녀를 여기다 냅둬놓고서는 바람 쌩쌩 부는데 이 피 잘못 뽑아갖고 돈 못 먹고서는 막 창문 깨지고 막 <laughs> 뭔지 알지? 그런 게임부터 난 레벨 10짜리인데 9짜리랑 싸우고 레벨 19를 만들어야 돼. 자꾸 12짜리랑 싸워갖고 저 뒤진 답답한 게임, 뭐 이런 광고에 나오는 게임들 직접 해볼 수 있는 게임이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스테이지 왜 이렇게 많아 미친. 자, 보물을 가져라. 자, 이 게임 봤지? 이런 류의 광고 꽤 많잖아 진짜로. 모바일 게임 한두 개씩 이런 광고 한 게 아니잖아. 근데 막상 키지? 없어. 아니면은 10스테이지 깨면은 이런 보너스 스테이지 한 개 나와. 광고를 허구한 날 이걸로 해놓고서는. 그리고 맨날 여기 서있네? 가난한 애야. 불쌍한 애들이야. 나 때문에 돈 못 번 것처럼 만들어. 존나 죄책감 느끼게. 자, 뭐 이런 식으로. 아, 시간이 가네. 여기 별을 먹어야 되는구나. 점점 어려워지지 않을까? 자, 여기서 광고 특 이거염. <laughs> 이거 열어야죠. 다음. 이제 슬슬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근데 걔 그냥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유치원생도 풀겠다. 내 조카도 풀겠다. 미친. 점점 어려워지겠지? 좀만 더 해봐. 이제 슬슬 복잡해져요 이제. 얘를 먼저 뽑아갖고 굴린 다음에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갑자기 개어려워지는데요? 다시 다시 다시. 이걸 먼저 뽑으면? 한 놈 잡았고 그 다음 이걸로, 아, 이거 두 개를 모을 필요가 없다. 이게 우리가 원하던 거야. 진짜 머리를 써서 클리어해야 하는, 진짜 딱 봐도 눈에 보이는 거 멍청하게 잘못 빼는 게 아니고 진짜 머리를 써갖고 실수도 할 수 있는 이런 지능 퍼즐, 이런 거였어. 얘는 뭐냐? 주술사 같은 게 있는데? 이거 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laughs> 파수꾼은 늑대를 엄청 싫어함. 아, 얘 파수꾼의 늑대를 발차기 날린대. 진짜 아프대. 진짜 아프고 왜 적은 거예요? 발차기를 할 때는 못 움직인대. 머리 쓸 요소가 점점 늘어나는데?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 자, 다음 깡쥐 내린 다음에 얘가 잡게 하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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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이거 맞아. 얘를 먼저 열어야 돼. 얘를 먼저 열면은 돌로 뭐 죽일 수가 없어. 그쵸? 얘를 먼저 잡은 다음에 그 다음 얘를 열어. 그 얘가 일로 간 다음에 발로 찰 때 문 열어갖고서는 잡고 내려. 그렇지. 돈 꺼내와. 이제 슬슬 순서로 중요해진다. 오, 이제 본인을 미끼로 삼아갖고서는 퍼즐을 깨야 된다는데? 자, 얘는 가만히 있으니까, 아, 미끼로 삼아서 올 때 지금 떨구는 거야.
어? 근데 이거 그냥 될 것 같은데? 이거 빼면은 얘 죽고, 이거 빼면은 얘 죽고. 열어놓고 타이밍 맞추면 돼? 지금! 아! 아, physical issue, physical issue. 아, 뽑아! 나이스! 아, 제가 이제 머리는 나쁘지 않은데 몸이 좀 노쇠해가지고 점점 어려워지는데? 나 얘를 떨구려면은 얘를 빼야 되는데 뺄까 일단? 아니야, 함부로 빼면 안 될 것 같아. 슬 빡센데? 일단 이거 먼저 빼볼까? 이걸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걸 빼? 빼봐. 좆됐다! <laughs> 야, 어려운데? 이거 빼면 부서지거든 일단. 여기까지 맞아. 이렇게는 어때? 내가 죽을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은. 아! 반만 못 빼겠지? 아, 잠깐만. 이러면 뭐가 달라져? 어? 한 놈은 잡았어 일단. 어떻게? 긴 거만 빼라고? 에이씨. 어? <laughs> 어? 야! 내가 맞잖아. 내가 맞잖아. 내가 맞잖아! 얘 또 뭐야? 뭐야 얘? 얘 지금 팔 이러고 있는 거임? 왜 한성훈 쌤 포즈하고 있냐? <laughs> 열면은 얘가 아마 얘를 잡으러 갈 것 같아. 그렇지. 한 박자 늦게 죽는데? 다음. 근데 점점 재밌어지긴 하는데? 얘는 뽑으면 안 돼. 뽑으면 내가 죽어. 이렇게 순서대로 조지라고. 이거 조질 때? 아! <laughs> 지금 성질이 급해가지고. 자, 죽인 다음 열어. 오! <laughs> 고블린 싫어한다면서요? 나를 왜 싫어해요? 자, 후려칠 때 지금. 그렇지. 응, 족밥이죠? 개쉽죠? 별 3개죠? 투석기 뭔데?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투석기 뭔데? 이것만 열면 뭐야? 아, 투석기가 아니네. 활 쏘는 거네. 네. 먼저 이렇게 보낸 다음에 그게 떨고. 아, 점점 괴랄해지는데? 어떻게? 이 스테이지를 더 해봐? 아니면 다른 거 해봐? 뭐 할까? 다른 거? 오케이. <laughs> 개얄미워 씨벌. <laughs> 그래 답답한 거 이거. 레벨 오르는 거 이거 광고는 좆같아. 맨날 처음에 징그러운 거 나오고 뭐 이상한 괴물간데 먹혔고 하고 뱉으면 이제 원래 레벨 100이었는데 떨어져 <laughs> 바닥에 푹 떨어져. 레벨 1 시작. <laughs> 개 맞는 거 이거. 자, 이 새끼가 존나 얄밉지만은 광고면은 이거 누르겠죠? <laughs> 그러고 저 뒤지고. <laughs> 근데 이거는 뭐 어려울 게 있나 이 게임은? 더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오케이, 우리 어려운 스테이지를 해보자. 25 스테이지. 오! 여긴 클릭이 안 되네. 여기 먼저 클리어를 해야 되네. 이거 얘 먼저. 아, 잠깐만, 잘못했다. 아, 맞네. 여기 나누기 2해 이제. 왜냐면 나누기 숫자 커지고 하면 병신이죠? 그리고 50 빨아. 둘 다 잡아. 97. 나누기 먼저 맞을까? 나누기 하면 52짜리 못 잡잖아, 그지? 어려운데? 일단 52 먼저 잡아. 야, 망했는데? 나누기 이거 어떡하냐? 아니, 애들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나누기 마지막에 먹으면 돼. 아, 니네 사치전산 못해? 족밥이잖아, 이 새끼 이거. 에? 아, IQ 더 필요한데? 24라운드 한번 해볼까요? 자, 곱하기 있죠? 곱하기는 가장 컸을 때 해야 되고. 이거 지금 먹으면 죽나요? <laughs> 아, 죽네? 아이씨. 오케이, 다시 간다. 일단은 플러스 20해. 20하고 얘 잡아. 곱하기 최대한 활용해. 이거 맨 마지막에 먹어. 이러면 이제 110이지? 나누기 먼저 맞을까? 나누기 먼저 맞는 게 나을 듯? 나머지 그냥 잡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 쉬워. 이러면 500 넘지? 아, 쉬워 쉬워. 내가 봤을 때 IQ 더 높여야 돼. 더 어려운 스테이지 가야 돼. 돈 모으기. <laughs>
주차장은 못하는데 이건 지능 수치 높군 추측.
아, 저런 고맙습니다. 아, 이 감성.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 감성이지. <laughs> 그치, 마지막에 싸우고 밟고 올라가야지. 저 계단 올라가는 거 국룰이거든. 다음. 아, 돌 계단을 쌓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완 이해완. 다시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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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제일 재밌다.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아니 아니. 됐다. 아, 독약 피해. <laughs> 간다! 조절하게 아끼지 말고 퍽퍽 쓰래. 오케이. 쉬운데? 15라운드 갈게요. 예. 뭐가 말아졌는데? 백신. 아, 바이러스. 아! 아, 근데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됨? 갑자기 어려워졌는데? 이거 한번 차곡차곡 해볼까요, 여러분? 차근차근. 8라운드. 돌이 나왔어. 가시도 나왔어. 근데 이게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야, 여기서 아끼지 말고 팍 써. 팍 쓰고 보셈. 아니 아니! 여기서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다시! 다시! 이러면 아끼잖아. 그치? 이런 공중부양 가능.
아, 씨발, 나 성질이 존나 급하네 진짜. 나는 병신이야. <laughs> 난 컵라면 끓이 3분도 못 기다린다고. 그냥 풀어쳐 먹는다고 나는. 공중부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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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부양 먹어주고, 공중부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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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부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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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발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니 이건 깬 거야. 이건 깬 거야. 파해법 알잖아. 10라운드 가. 야, 이건 뭐야? 이 위로 올라가. 이 빨간색은 빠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아, 용암이었어요? 이번 스테이지는 깨볼게요. 독은 먹으면 뭐가 나쁜 거야 근데? 응, 족밥이야 개쉬워. 자기야 돈 벌어왔어. 결혼하자. 아니 너무 슬픈 거 아니에요? 집 안 구하면 결혼도 못해. 돈 들고 집 올라올 때까지 위에서 기다리네 여자친구. 너무 슬픈데요 이거? <laughs> 돈 없으면 나 찾아올 생각도 하지마. 15스테이지 가보겠습니다. 일단 백신 먹어. 아, 백신 먹으면 돈이 왕창 느네. 지금 리치 돈 존내 많음. 공중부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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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올려! 지금 떨어져! 아! 아! 야, 이거 존나 재밌다 이거. 이거 존나 재밌다. 셀러브리티입니다 지금. 그렇지! 어디까지 가나봐. 어디까지 가나봐. 자기야! 어딨어? 와! 둘이랑 결혼해 미친! <laughs> 어, 일로와! 어, 일로와 일로와. 어, 오빠야! 아, 씨발 존나 웃기네. <laughs> 아니 이게 메인이었네. 20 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카지노 공부. 오 빡센데? 도둑질. 아, 좆됐다. <laughs> 아, 이거 확률이 있네요. 오케이, 이해했다. 이게 확률이야 님들아. 35% 확률로 돈 벌거나 65% 확률로 탕진하거나 확률이 있네. 아, 카지노 가, 카지노 가. 아, 어, 도둑 강도질해. 아. <laughs> 한 번 더 강도질해. 와, 이거지! 자기들 기다려. 자기들. 강도 오빠야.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야, 이거 한번 꽉 채워볼까? 꽉 채우면 뭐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님들? 꽉 채워보자. 꽉 채우면 뭐 나올 것 같아. 다른 게 나올 것 같아. 이래서 돈 벌어. 차근차근. 공부해. 백신을 돈 벌어. 그치. 야, 골저스 나왔다. 골저스 나왔다. 미친. 자기들 딱 기다려. 자기들 내가 간다. <laughs> 자기들. 아, 씨발. 아, 얼탱이가 없네. 많이 어렵거든? 할 수 있는 최고 어려운 스테이지 작업 끝내보겠습니다. 우와, 야, 이거 어찌해야 되냐? 이거 좀 어려운데요? 용암으로 애를 다 죽여야 되는데 얘를 어떻게 죽이지? 너무 멀리 있는데? 야, 이거 머리 존나 아픈데? 나 얘 먼저 죽여봐. 얘 우리 쪽으로 걸어오면 죽을 거야. 여기 쌓였으니까. 그리고 그렇지! 이제 어쩌냐? 얘를 이렇게 빼면은 죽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쪽을 빼서 얘가 걸어오는 거였네. 아, 오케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건 도전할 맛이 난다. 진짜 마지막 가니까 어려워지네 점점. 일단 이거 먼저 빼, 아까처럼. 그리고 이걸로 조사. 그 다음에 이 새끼 어떻게 조질까? 조져질라나? 이거 빼라고? 다를 게 없는디요? 빠르게. 아, 뜨거 씨발! <laughs> 근데 요거 먼저 맞는 것 같아 님들. 5시 빼기 전에 3시를 빼야 된다고? 아, 이렇게? 그러면 이거 뺄 때 내가 죽지 않을까? 난 모르겠는데. 좆된 것 같은데요? 잠깐만. 좆된 것 같은데요? 에이 씨발 몰라. <laughs> 야, 이거 어렵다. 12시부터 해야 된다고요? 이거 빼면 얘가 걸어와서 죽긴 하거든? 근데 얘네도 조져야 되는데. 아씨 피해 좀 병신아. 발 한쪽만 들면 되잖아. 근데 아까 방향이 맞는 것 같아. 두 개 합치고 이거 빼. 얘 조졌지? 그리고 얘를 빼는 거야, 얘를. 그렇지. 얘까지 조져버리고 용암이 좀 굴러오게 둬. 좀 더 굴러와. 조금만 더. 이거 열고 이거 열면은 그리고 그렇지! 요거 재밌다. 자, 다 깨는 건 무리가 있고, 이게 지금 35단계인데 50단계까지 있다는 사실. 남은 거는 여러분이 깔아서 하세요. <laughs>